나이가 들면서 인생의 어떤 중요한 부분이 그냥 끝나버렸다고, 희미해져 버렸다고 느껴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전 같지 않은 활력, 밤마다 깊어지는 소변 걱정, 그리고 무엇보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느껴지는 보이지 않는 거리감. 많은 분들이 이것을 그저 세월 탓, 노화라는 어쩔 수 없는 한마디로 체념하고 맙니다. 하지만 제가 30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남성분들을 만나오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사라진 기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토록 존재 자체를 잊고 지낸 우리 몸의 한 부분, 그 무관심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약이나 수술이 아닌 바로 당신의 몸 안에 잠들어 있던 본능적인 힘을 깨워 잃어버렸던 감각과 남성으로서의 존엄성을 되찾는 여정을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부디 저와 끝까지 함께 하시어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단지 잊고 있었던 당신의 진짜 모습을 되찾는 귀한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몸 안에 아주 중요한 기관 하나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평생 그 존재를 제대로 인식하지도 그 가치를 알아보지도 못한 채 생을 마감합니다. 바로 전립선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립선이라고 하면 그저 전객의 일부를 만들거나 나이가 들면 소변 문제를 일으키는 귀찮고 성가신 기관 정도로만 생각하십니다. 어쩌면 우리 사회의 문화적 배경, 즉 남성다움에 대한 엄격하고 경직된 관념이 이러한 무지를 부추겼을지도 모릅니다. 남자는 강해야 하고 약한 소리를 해서는 안 되며 자신의 몸 깊은 곳을 탐구하는 것은 어딘가 부자연스럽고 남자답지 못하다라는 보이지 않는 압박감이 있었던 것이지요. 의학계조차 오랫동안 전립선을 질병의 관점, 즉 전립선염, 비대증, 암과 같은 병리학적 측면에서만 주로 다루었지, 그것이 남성의 전반적인 활력과 감각적 행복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건강의 기관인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조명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시대의 가장 안타까운 비극 중 하나입니다. 편견과 무지라는 얇은 커튼 뒤에 우리는 남성 건강과 감각의 가장 강력한 열쇠를 스스로 가둬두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60대, 70대 환자분들께 이 이야기를 꺼내면 처음에는 다들 손사래를 칩니다. 나이 들어서 무슨 그런 걸 쓰레니아, 남사스럽게 라며 얼굴을 붉히시죠.
하지만 전립선은 단순히 성적인 쾌락만을 위한 기관이 아닙니다. 이것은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리고 본능적으로 남성의 생명력을 관장하는 제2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복합적이고 중요한 감각의 사령부입니다. 제2의 심장이라는 비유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심장이 온몸에 피를 보내 생명을 유지하듯 건강한 전립선은 골반 전체에 활력 있는 혈류를 공급하고 신경계를 안정시켜 남성성의 근간을 지탱합니다. 이곳이 약해지면 단순히 기능 하나가 저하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엔진 출력이 떨어지듯 삶의 전반적인 에너지 레벨이 함께 가라앉는 것입니다. 호도할 만한 이 작은 기관은 정액의 생산뿐만 아니라 사정의 강도를 조절하고 방광의 기능을 제어하며 골반 전체의 혈류 순환을 유지하고 나아가 남성 호르몬의 균형과 심리적 안정감에까지 깊이 관여합니다. 성기의 감각이 피부 표면의 물리적 자극에 주로 반응하는 외부 안테나라면 전립선은 우리 몸 깊은 곳의 신경 다발과 직접 연결되어 감정, 긴장, 이완과 같은 내면의 상태와 동기화되는 중앙 관제탑인 셈입니다. 우리가 평생 외면해온 바로 그곳에 나이와 상관없이 남자의 활력을 되살릴 수 있는 진짜 엔진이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숨겨진 엔진을 제대로 작동시키면 우리 몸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설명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이 직접 경험하고 제게 들려주었던 생생한 증언들을 종합한 것입니다. 이 감각의 여정은 보통 몇 가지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모든 것은 놀랍도록 고요하게 시작됩니다. 성기를 전혀 건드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랫배 깊숙한 곳에서부터 묵직하고 기분 좋은 압력감이 서서히 차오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느낌을 속이 꽉 차는 듯한 충만감 혹은 내부에서부터 무언가 은근하게 맥동하는 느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압력이 아니라 수십 년간 잠들어 있던 신경 회로가 마침내 깨어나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마치 오랫동안 비어있던 집에 처음으로 불이 켜지는 순간과도 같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흥분보다는 호기심과 생소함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극이 부드럽고 리드미컬하게 지속되면 감각은 더 이상 한 곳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따뜻한 열기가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졌을 때 퍼져나가는 물결처럼 골반 중심부에서부터 척추를 타고 등줄기로 올라가고 동시에 엉덩이와 허벅지 안쪽으로 부드럽게 퍼져나갑니다. 어떤 이들은 온몸에 소름이 돋는 듯한 부드러운 전율이 흐른다고 표현합니다. 손끝, 발끝까지 짜릿한 감각이 전달되며 몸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감각기관이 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 종종 의지와 상관없이 골반 근육이 가볍게 수축하거나 떨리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는 신경계가 활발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자연스러운 증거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절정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그것은 우리가 평생 알고 지낸 사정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경험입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절정이 짧고 강렬하게 모든 것을 쏟아내는 분출의 경험이라면 전립선을 통한 절정은 몸 전체가 깊고 따뜻한 감각의 바다에 온전히 잠기는 몰입의 경험입니다. 사정을 하지 않고도 혹은 사정과 무관하게 온몸이 격렬하게 떨리고 정신이 아득해지는 깊은 해방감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이 파도는 한 번으로 그치지 않고 두 번, 세 번 연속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절정 후에는 허탈감이나 피로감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지만 이 경험 후에는 오히려 몸이 정화된 것처럼 가볍고 마음이 놀랍도록 평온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마치 몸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가 지극한 평화 속에서 다시 태어나는 듯한 깊은 명상 상태와도 같은 감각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완벽하게 하나가 되어 겪는 치유와 회복의 과정입니다. 이 감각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우리 몸이 얼마나 놀라운 가능성을 숨기고 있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 몸의 일부를 오해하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토록 경이로운 경험이 대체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이것은 결코 신비주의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아주 명백하고 구체적인 의학적, 과학적 원리가 존재합니다. 첫째, 자율신경계의 직접적인 활성화입니다. 우리 몸의 신경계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체성신경계와 의지와 상관없이 생명활동을 유지하는 자율신경계로 나뉩니다. 자율신경계는 다시 위기 상황에서 우리를 흥분시키고 긴장시키는 교감신경과 우리를 쉬게 하고 회복시키는 부교감신경으로 나뉩니다. 현대인들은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대부분 교감신경이 과활성화된 상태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만성피로와 불안의 주된 원인이죠. 전립선은 골반 신경총 pelvic plexus이라는 자율신경계의 핵심 다발과 직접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따라서 전립선을 부드럽고 깊게 자극하는 것은 우리 몸의 휴식과 회복, 스위치인 부교감 신경계를 의식적으로 켤 수 있는 몇 안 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극 중에 심박수가 안정되고 온몸의 근육이 이완되며 깊은 평온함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스트레스의 스위치를 끄고 이완의 스위치를 켜는 것입니다. 둘째, 행복 호르몬 칵테일의 폭발적인 분비입니다.
전립선이 깊고 리드미컬한 자극을 받으면 뇌에서는 네 가지 핵심적인 신경 전달 물질이 마치 잘 조율된 교향곡처럼 동시에 분출됩니다. 도파민은 단순한 쾌감이 아닙니다. 뇌의 보상 회로를 강력하게 활성화시켜 이것은 당신 몸에 아주 좋은 일이야, 계속해 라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삶의 동기부여와 활력을 되찾게 합니다. 옥시토신은 사랑의 호르몬, 유대감의 호르몬이라 불리죠. 이것이 분비되면서 우리는 깊은 심리적 안정감과 세상과의 연결감을 느낍니다. 혼자 이 경험을 할 때조차 스스로에 대한 깊은 연민과 사랑을 느끼게 만들고 파트너와 함께할 때는 그 유대감을 극적으로 증폭시킵니다. 세로토닌은 우리의 기분을 조절하고 행복감을 가져다주는 이 호르몬은 자극이 끝난 후에도 몇 시간, 심지어 며칠 동안 지속되는 잔잔한 평화와 긍정적인 기분의 원천이 됩니다. 베타 엔도르핀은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가장 강력한 천연 진통제로 모르핀보다 더 강한 진통 및 황홀경 효과를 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현실의 감각을 넘어 마치 영적인 체험처럼 느껴지는 압도적인 절정감을 경험하는 이유입니다. 이 네 가지 물질이 한꺼번에 분비되면서 우리는 단순한 성적 흥분을 넘어선 깊은 평온함과 전신에 퍼지는 충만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골반 건강의 실질적인 증진 효과입니다. 자극을 통해 전립선 주위의 모세혈관이 확장되고 골반 전체로 가는 혈류가 극적으로 개선됩니다. 이것을 골반의 혈액순환 펌프를 다시 작동시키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마치 고여있는 하천의 물길을 터주는 것처럼 새로운 혈액이 밀려 들어오면서 만성 염증을 유발하는 노폐물과 오래된 분비물을 씻어내고 신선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이는 만성 전립선염이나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배뇨 불편감, 잔뇨감, 빈뇨, 약한 소변 줄기를 완화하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골반 전체의 혈류 개선은 발기 기능의 근간이 되는 해면체로의 혈액 공급을 원활하게 만들어 성기능 장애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은 기분 탓이 아니라 우리 몸의 가장 근본적인 생리학적 시스템이 회복되는 명백한 과정인 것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이 섬세하고 강력한 감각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깨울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수많은 환자분들의 피드백을 통해 검증된 가장 안전하고 점진적이며 확실한 실천법입니다.
그러나 본론에 앞서 제가 의사로서 목에 피가 나도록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절대적인 안전입니다. 우리 몸은 섬세하기 그지없는 악기와 같습니다. 존중과 조심스러움으로 다룰 때 비로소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법입니다. 먼저 이 방법을 절대로 시도해서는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현재 급성 치질로 출혈이나 통증이 있거나 항문 균열 치열 진단을 받았거나 직장 내에 이 다른 염증이나 감염성 질환을 앓고 있다면 절대로 이 방법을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급성 전립선염으로 심한 통증과 발열이 있는 경우에도 자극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삼가야 합니다. 반드시 해당 질환을 완전히 치료한 후에 전문가와 상의하여 진행해야 합니다. 만약 시도 중에 압박감이 아닌 날카롭거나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명백한 경고 신호입니다. 이것을 단순히 기계적인 행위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를 위한 치유의 의식으로 생각하십시오. 시작. 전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10분에서 15분 정도 좌욕을 하여 골반 주변 근육을 충분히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근육이 이완되어야 비로소 감각이 깨어날 준비를 합니다. 휴대폰은 무음으로 하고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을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을 확보하십시오. 어떤 분들은 잔잔한 명상 음악을 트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자세는 옆으로 편안하게 누워 무릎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기는 태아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신체 구조상 손이 전립선에 가장 자연스럽고 안정적으로 닿게 해주며 복부와 골반 근육의 긴장을 최소화해줍니다. 베개를 다리 사이에 끼우면 더욱 편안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되는 건강의 문제입니다. 먼저 손을 비누로 깨끗이 씻고 손톱은 반드시 짧고 둥글게 깎아 아주 작은 상처라도 나지 않도록 합니다. 직장 내벽은 매우 섬세하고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감염 예방과 위생을 위해 의료용 라텍스 장갑이나 손가락에 씌우는 골무형 콘돔을 착용하는 것을 가장 강력하게 권장합니다. 그리고 수용성 윤활제를 충분히, 아주 충분히 사용해야 합니다. 절대 아끼지 마십시오. 윤활제는 단순히 마찰을 줄여 불편함과 통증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감각을 훨씬 부드럽고 깊게 전달하는 필수적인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오일 기반의 윤활제, 바셀린, 베이비 오일 등 는 라텍스를 손상시킬 수 있고 잘 씻기지 않아 감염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반드시 약국에서 판매하는 인체에 무해한 수용성 젤을 사용하십시오. 이제 가장 섬세한 부분입니다. 윤활제를 바른 손가락을 이용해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우리 몸이 스스로 받아들인다는 느낌으로 접근합니다. 절대 밀어 넣거나 찌르거나 힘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하며 받아들일 때까지 기다려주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손가락 한 마디 정도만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시작하십시오. 직장 안쪽으로 약 3에서 5cm 정도 들어간 지점에서 앞쪽, 즉 배꼽 방향으로 손끝을 살짝 구부려 보면 주변의 부드러운 조직과는 다른 약간 튀어나온 듯한 말랑하면서도 탄력 있는 조직이 만져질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코끝을 만지는 느낌 혹은 잘 익은 자두를 만지는 느낌과 비슷하다고 표현합니다. 그 호두알 크기의 부위가 바로 전립선입니다. 자극의 핵심은 찌르기나 문지르기가 아니라 압박과 해제의 부드러운 리듬입니다. 그 부위를 지그시 1에서 2초간 눌렀다가 천천히 힘을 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마치 심장이 부드럽게 고동치듯이 혹은 파도가 밀려왔다 쓸려나가듯이 말입니다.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하거나 이리 오라는 듯 가볍게 당기는 동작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당신의 몸이 가장 기분 좋게 반응하는 리듬을 찾아보십시오. 이때 절대로 호흡을 멈추지 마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숨을 길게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더 길게 후 하고 내쉬십시오. 숨을 내쉴 때 압력을 주고 들이쉴 때 힘을 풀어주는 리듬을 유지하면 몸의 감각 회로가 호흡과 동기화되어 교감신경은 잠잠해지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훨씬 깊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5분 정도로 시작하십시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자극의 시간이 아니라 감각의 질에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이것은 속도를 내는 경주가 아니라 내 몸의 소리를 듣는 명상임을 잊지 마십시오. 진료실에서 이 방법을 알려드리면 많은 분들이 비슷한 질문과 어려움을 토로하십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같은 궁금증과 막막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대표적인 질문에 대해 의사로서 솔직하고 구체적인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알려주신 대로 해봤는데 도저히 그 부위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비정상인가요? 아주 흔하고 당연한 반응이며 절대 비정상이 아닙니다. 전립선은 선명한 스위치가 아니라 주변 조직과 미묘하게 다른 영역입니다. 특히 처음에는 몸이 긴장해 있어 근육이 수축되어 있기 때문에 더 찾기 어렵습니다. 핵심은 찾으려 애쓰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찾으려고 할수록 근육은 더 긴장하고 감각은 둔해집니다. 이번 세션의 목표는 찾기가 아니라 그저 느끼기라고 마음을 바꾸어 보십시오. 손가락을 조금 더 깊이 넣어보거나 각도를 살짝 바꿔보고 혹은 엉덩이 밑에 베개를 받쳐 골반의 기울기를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몇 번의 탐색 끝에 어느 순간 아, 여기구나 하는 지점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극을 해봐도 아무런 특별한 느낌이 없습니다. 저에게는 효과가 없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수십 년간 잠들어 있던 감각 회로가 단 한 번의 시도로 깨어나기를 기대하는 것은 평생 운동 안 하던 사람이 하루 헬스클럽에 가서 근육질이 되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뇌와 신경은 이 새로운 자극을 인식하고 해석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외국어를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의미 없는 소음처럼 들리지만 꾸준히 듣다 보면 단어가 들리고 문장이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왜 아무 느낌이 없지? 라며 조급해하고 실망하는 마음 자체가 감각을 차단하는 가장 큰 장벽입니다. 인내심이야말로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준비물입니다. 자극을 하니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드는데 괜찮은 건가요? 매우 좋은 질문이고 아주 흔하게 겪는 현상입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전립선은 구조적으로 소변이 지나가는 길인 요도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이곳에 압력이 가해지면 뇌가 소변이 마렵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는 실제 요의가 아니라 압력으로 인한 감각일 뿐입니다. 그 느낌이 들 때 멈추지 마시고 오히려 호흡을 더 깊게 하며 그 감각을 그대로 받아들여 보십시오. 몇 번 경험하고 나면 뇌가 점차 이 감각이 요의와는 다른 종류의 것이라는 사실을 학습하게 되고 점차 그 느낌은 사라지거나 오히려 기분 좋은 압박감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결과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과정 그 자체를 즐기는 것입니다. 판단하거나 기대하지 않고 그저 내 몸이 보내는 아주 미세한 신호 하나하나에 어린아이와 같은 호기심으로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여정의 시작이자 전부입니다.
여러분께 제 환자 한 분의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가명을 사용하겠습니다. 67세의 김정우 선생님은 6개월 전 발기부전으로 인해 부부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상태로 깊은 절망에 빠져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는 제게 선생님, 남자로서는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아내를 봐도 아무런 느낌이 없고 제 자신이 초라하고 무가치하게 느껴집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좋다는 약도 더 이상 듣지 않았고 여러 병원을 전전했지만 노화 현상이라는 차가운 말만 들었다며 깊은 무력감에 빠져 계셨습니다. 그의 눈에 서려 있던 깊은 패배감과 수치심을 저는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저는 김 선생님께 이 전립선 자극 루틴을 아주 조심스럽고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역시나 그 나이에 어떻게 그런 걸 합니까? 라며 강하게 거부하셨죠. 하지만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속는 셈치고 집에 돌아가 시도해보기로 하셨습니다. 첫 3일 동안은 차마 손끝을 대지 못하고 욕실에서 서성이기만 하셨다고 합니다. 부끄러움, 어색함, 그리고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하는 스스로에 대한 의심이 뒤섞여 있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러다 5일째 되던 날 밤 마침내 큰 용기를 내어 그곳을 자극했을 때 그는 성기와는 전혀 무관하게 몸 안쪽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무언가가 울컥하며 끓어오르는 것을 처음으로 경험했습니다. 그는 그 느낌을 성적인 흥분이 아니라 마치 오랫동안 꺼져 있던 보일러가 다시 점화되는 듯한 생명의 온기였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희망을 가지고 꾸준히 루틴을 반복했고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3주 후 그는 아무런 시각적 자극 없이도 아침에 단단하게 서는 몇 년 만에 처음 겪는 강한 발기를 회복했습니다. 잃어버렸던 자신감이 조금씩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랍고 감동적인 변화는 다른 곳에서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내가 조용히 다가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보, 당신 요즘 다시 눈빛이 살아났어. 예전에 그 총기 있는 눈으로 돌아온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순간 김 선생님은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다고 제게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신체 기능의 회복이 아니었습니다. 한 남성으로서 잊고 지냈던 본능, 자신감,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의 존재감까지 되살리는 감각의 복원이자 존엄의 회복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에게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이 발견의 여정은 반드시 혼자만의 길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 감각의 회복은 당신의 가장 가까운 관계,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를 상상 이상으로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새로운 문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주제를 배우자와 이야기하는 것은 처음에는 어색하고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접근하는 방식과 진솔한 태도입니다. 이것을 단순히 새로운 성적인 기술로 접근하기보다는 관계의 회복과 더 깊은 친밀감을 위한 노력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여보, 내가 요즘 남성 건강에 대해 공부하고 있는데 우리가 예전처럼 더 가까워지고 내가 잃어버렸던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 있다고 단해. 혹시 한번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줄 수 있을까? 와 같이 솔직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당신의 파트너가 이 여정에 함께하기로 한다면 이것은 단순한 자극을 넘어선 깊은 교감과 치유의 행위가 됩니다. 파트너가 행하는 마사지는 단순히 기술적인 행위가 아니라 나는 당신을 아끼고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기꺼이 노력하고 싶다는 강력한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서로의 몸을 존중하고 신뢰하며 함께 새로운 감각을 탐험하는 과정 속에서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유대감이 형성됩니다. 이것은 기계처럼 박자 맞춰 움직이던 의무적인 관계와는 차원이 다른 서로의 호흡과 리듬에 귀 기울이는 진정한 소통이 됩니다. 감각이 깨어난 남자는 단지 성생활이 아니라 삶 전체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몸이 부드러워지고 감정이 풀리고 무너졌던 자존감이 천천히 회복될 때 당신을 바라보는 파트너의 눈빛 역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몸속에 숨겨진 그러나 평생 외면받아온 위대한 가능성의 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전립선이라는 감각의 중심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몸 안에서 그 작은 문 하나만 열리기를 조용히 그리고 끈기 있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문은 단단히 녹슬어 닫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그 문을 제대로 두드리는 법을 잊고 있었을 뿐입니다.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몸을 온전히 이해하고 그 모든 가능성을 누리는 것은 당신의 신성하고 당연한 권리입니다. 약으로도 수술로도 결코 얻을 수 없는 진짜 회복력과 생명력은 바로 내 몸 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이 그 문을 여는 아주 작은 계기, 용기 있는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에게 어떤 울림을 주었는지 혹은 당신의 경험이나 질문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당신의 솔직한 이야기는 비슷한 고민을 가진 다른 분들에게 나만 그런 것이 아니구나 하는 거대한 위로와 용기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구독은 단순히 숫자 하나가 아니라 당신의 건강과 본능을 되찾는 여정에 함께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앞으로도 당신의 지혜롭고 활기찬 삶을 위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늘 건강과 평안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